안녕하세요, 우리 친구들. 앞 강의에서 우리 화, 수, 목에 해당하는 불, 수, 물, 나무에 해당하는 표현을 배워봤는데 앞 강의까지 우리 친구들 어땠어요? 자연 환경이 한자와 이렇게 관련이 있다라는 사실 너무 놀랍죠? 우리 오늘은요, 조금 더 자연 환경에 대해서 한자를 어떻게 표현할 수 있는지 살펴볼까 해요. 자, 그러면 우리 친구들 한번 따라와 볼게요. 이 글자는요, 훈과 음이 두 개예요. 그래서 한 번 더 기억을 해주는 게 좋은데, 첫 번째 훈과 음은요, 쇠금이라는 글자예요. 그래서 우리 금도 있고 은도 있고 동도 있고, 그래서 금상, 은상, 동상 할 때 우리 금자의 표현을 쓰죠. 이 금에 해당하는 한자를 이렇게 쓴다라는 거 기억을 해두면 좋고요. 두 번째는요, 성김이라는 건데 우리가 먹는 김 말고요. 이때 김은 김 누구누구, 우리 친구들 보면 김 누구누구 있죠. 친구들도 있고, 그죠? 그래서 사람의 성씨 앞에 나타낼 수 있는 김이라는 표현으로 이 한자를 쓴다. 이거 기억을 해두면 좋겠어요. 특히 이 한자는 정말 중요해요. 훈과 음이 두 개이기 때문에 금이라고 읽히는 것도 있고 김이라고 읽히는 것도 있기 때문에 꼭 구분을 해주셔야 합니다. 한번 보죠. 이 그림을 보고 이 그림에서 어떻게 이 글자로 탄생을 했냐면요. 산의 흙에 반짝이는 광석이 이렇게 축축 있대요. 이 광석이 모여서 모여있는 집으로 나타냅니다. 그래서 깊은 산속에 금들이 많이 있습니다 라고 표현할 수 있겠어요. 그래서 만들어진 글자가 이 한자인데요. 조금 더 어떻게 써야 되는지 살펴보도록 할게요. 훈과 음 우리 친구들 꼭 기억하기로 해요. 쇠, 금도 있고 성, 김도 있어요. 훈, 음이 두 개이기 때문에 이 글자는 꼭 기억을 해두도록 할게요. 꼭이에요. 쇠, 금 한번 읽어보죠. 쇠, 금. 그렇지. 그 다음에는 성, 김. 그래서 김 누구누구 친구들. 그래서 김씨 할 때 이 한자를 쓴다라는 걸 기억을 해두면서 부수 우리 그대로 갑니다. 총, 슈 글자가 많아요. 8번으로 이루어진 글자. 그래서 기억을 해두면 좋고 한번 적어볼게요. 처음에는요, 우리 지붕 먼저 그려줄 거예요. 지붕 먼저. 한 번, 두 번. 좋아요. 그 다음 우리 내려갈 거예요. 한 번, 두 번. 그렇죠. 그 다음 우리 슉 내려갈까요? 그 다음 슉 내려가고, 그 다음에 또 우리 금들 그려줘야 돼요. 금들. 한 번, 두 번. 그 다음 마무리까지. 자, 이 글자가 뭐다? 쇠금, 성김에 해당하는 글자다. 기억을 해주면서 한 번 더 적어볼게요. 한 번, 두 번, 그 다음 세 번, 네 번, 다섯 번, 여섯 번, 일곱 번, 여덟 번까지 총 8획으로 이루어진 성김 혹은 쇠금에 해당하는 한자 표현이었습니다. 우리 조금 더 자세히 적어보도록 할게요. 쇠금, 성김, 우리 꼭 기억을 하기로 해요. 우리 이 단어는 훈과 음 꼭 잘 적어주고요. 한번 적어보죠. 한 번, 두 번, 세 번, 네 번, 다섯 번 슉 좋아요. 여섯 번, 일곱 번, 마무리 여덟 번까지. 자, 지금 쓴 글자가 뭐다? 쇠금 혹은 성김이라는 글자다. 꼭 기억을 해주고요. 조금 더 적어보죠. 한 번, 두 번, 세 번, 네 번, 다섯 번. 그렇지. 여섯 번, 일곱 번 마무리, 여덟 번까지. 잘 따라오고 있죠, 우리 친구들? 조금 더 힘내서 적어보도록 할게요. 한 번, 두 번, 세 번, 네 번, 다섯 번, 여섯 번, 일곱 번, 여덟 번. 좋아요. 우리 조금 더 볼게요. 한 번, 두 번, 세 번, 네 번, 다섯 번, 여섯 번, 일곱 번, 여덟 번. 그렇지. 쇠금, 성김 잘 기억을 해주고 마지막 한 번 더 적어볼까요? 한 번, 두 번, 세 번, 네 번, 다섯 번, 여섯 번, 일곱 번, 마무리 여덟 번까지. 지금 쓴 단어가 뭐다? 쇠금, 성김 꼭 기억을 해주면서 일상생활에서 쓰이는 우리 어휘력 한번 보도록 할게요.